도훈이 뭐 그리는 거야?
비밀.
<laughs>
엄마 이것 좀 봐.
도현이 뭐 그린 거야?
어, 난, 아.
응.
나, 이거.
<laughs> 어머나. 엄마, 제가 개미집 만들어 볼게요.
그래.
우선 이렇게 우선 이렇게.
개미집?
아, 그 땅속에 개미가 지나다니는 길이야?
네.
이것 좀 봐. 엄마 이것 좀 봐.
도현이 뭐 그린 건데?
이거.
응.
이거 괴물이야, 괴물.
괴물?
어. 동그라미 괴물.
동그라미 괴물?
엄마.
이거 동그라미야. 내가 만들었어.
엄마 이것 좀 봐.